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8절로 25절이고요. 처녀가 낳은 임마누엘 예수님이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마태복음 1장에 예수님의 계보를 통해서 예수께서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주셨던 언약을 성취하신 분이라는 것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무려 400년이라는 중간기도 필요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수태되는 과정을 기록합니다. 이 출생이 하나님의 간섭에 의한 성령으로 잉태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셨습니다. 우리의 이성과 지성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믿음으로 성령의 감동으로만 믿게 되는 것입니다. 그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놀라운 아들, 어메이징 베이비입니다. 여기서는 예수께서 이사야 본문의 구약의 이사야 본문의 기대를 성취하신다고 주장합니다. 어느 분의 간증에 함박눈이 펑펑 내리는 추운 성탄절날 성탄 예배를 드리고 집으로 돌아가며 아내는 계속 의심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실 수 있지? 도무지 믿을 수가 없어. 그런 중에 집에 도착했는데 그동안 쌓인 눈 때문에 먹이를 얻지 못한 새들이 문 앞에서 비실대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남편이 얼른 먹이를 가져와 새들에게 던져주었으나 놀란 새들은 날아가 버렸습니다. 남편은 혼잣말로 나의 이 마음을 어떻게 너희에게 전할 수 있겠니?
내가 새가 되지 않고서는 이라고 하는 순간 아내의 머리에 번쩍하고 뭔가가 스쳐갔습니다. 그래, 하나님이 인간에게 계속 사랑을 베풀었지만 인간들은 하나님의 품을 떠났던 거야. 인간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신 것이야. 그리고는 조용히 집 안으로 들어가 기도했다고 합니다. 첫째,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입니다. 18절 본문입니다. 우리 소리내서 이렇게 잠도 쫓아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성령의 특별한 역사를 통해서 잉태되었습니다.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탄생을 마리아의 시선으로 보는데 비해 마태복음은 요셉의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서로 다른 두 시선이 만나는 곳은요, 성령으로 잉태될 것이라는 천사의 말입니다. 마태는 메시아의 기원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18절은 그분의 메시아 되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통한 잉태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는 것이며 예수께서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완전한 인간이시라는 사실을 증명합니다. 예수는 마리아와 요셉이 정혼한 중에 잉태되었습니다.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는 것은 사실은 약혼으로 번역이 되어 있지만 약혼과는 전혀 다른 의미로 정혼이라는 것은요, 구속력을 가지는 약속이에요. 구속력이 있어요. 그래서 육신의 죽음이나 이혼에 의해서만 종료되었습니다. 결혼은 남편이 정혼한 여자를 공적인 예식 후에 자신의 집으로 데리고 갔을 때 비로소 성립되었습니다. 그런 후에야 같이 살 수 있고 부부관계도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으로 잉태된 것에 대해서 인간적으로 이해하기는 어렵습니다. 성령에 의해서 잉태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누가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가 작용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라는 것을 믿는다면 성령으로 잉태케 하신 것도 믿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이미 구약에서 예언한 여자의 후손, 창세기 3장 15절이죠. 거기 후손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메시아 시대를 여는 데 있어서 성령의 역할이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19절 같이 보십니다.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의로운 사람의 요셉의 이혼 계획입니다. 구약 성경의 율법에서 결혼 전에 부정한 행동을 하면 돌로 쳐서 죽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기에는 의로운 사람인 요셉이 마리아의 부정한 행동에 대해 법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었고요. 또 그랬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를 불명예스럽게 만들고 싶지 않았던 요셉은 당시 허락되었던 또 다른 방법인 두 사람의 증인 앞에서 사적인 이혼을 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그러자 주의 사자가 현몽합니다. 꿈에 나타나지요. 다윗의 자손으로서 예수의 합법적인 다윗 계열의 계보가 세워지기 위해서 요셉이 마리아를 데려오는 것은 필수적인 과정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의 이름을 짓는 것 또한 공식적으로 예수를 요셉의 아들로 인정하는 것이고, 이렇게 함으로써 예수가 다윗의 자손으로 세워집니다. 요셉에게 모두 꿈이 주어지는데 세 번은 주의 천사가 등장해서 직접적인 계시를 통해 요셉을 인도합니다. 예수의 탄생 예고입니다. 21절 너무 중요하죠. 같이 보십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뭐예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예수님은 죄를 가진 자, 죄 있는 자가 아니었고 그들이, 그의 백성들이 그들의 죄를 지었는데 거기에서 구원자, 구원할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독생자에게 직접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무엇이라고요? 예수라고. 예수의 뜻은 그가 구원하시리라는 뜻입니다. 구원자지요. 그래서 구약에는 히브리어 자음에 각각 다른 모음으로 여호수아 또 호세아, 예슈아라고 불렀던 것은 모두 예수와 동일한 의미로 구원, 구세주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22절, 23절 봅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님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23절까지 봤습니다. 이 구절은 2세기 중반에 가서는 동정녀 탄생의 전통을 방어하는 그리스도인의 중요한 무기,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먼저 히브리어 단어 알마라는 단어는 젊은 여자를 의미하는 데 반해 마태는 헬라어 단어인 파르데노스, 처녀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알마는 구약 성경에서 총 7번 사용되는데 그 중에 적어도 2번만 결혼하지 않는 여자에게 사용되었습니다. 처녀에게는 2번만 사용된 거예요. 아마도 이사야도 또 70인역에서도 파르데노스 처녀를 사용했다는 것은 그 단어가 일반적인 출생보다 처녀가 아이를 낳을 수 없죠. 특별한 출생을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임마누엘은 그분이 하나님의 임재를 인간들에게 가져왔다는 데 있습니다. 마태는 그가 그 이름 안에서 예수의 사역뿐만 아니라 예수의 인격에 대한 힌트도 얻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임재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말씀은 마태복음 마지막 장인 28장 20절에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언제까지요? 세상 끝날까지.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거기에 대한 확신이 이 구절과 함께 마태복음의 신학적인 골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장의 임마누엘의 그 복이 28장 마지막 장에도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다는 신학적인 골격을 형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의 순종과 그리스도의 탄생입니다. 24절, 25절 보겠습니다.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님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 마리아를 데려왔습니다. 그런데 맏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했다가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결혼은 공식적으로, 공적으로 성립되었습니다. 25절에 나오는 맏아들을요, 개역 성경이나 대부분의 현대역 성경에서는 오늘 우리 개역 개정에도 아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탄생 후 마리아와 요셉은 정식 결혼 후에 자녀들을 낳았죠. 자녀들을 출산했습니다. 그래서 맏아들, 첫아들이 전통 사본에 의한 번역이 더 옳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처녀 마리아에게서 나셨음을 밝히 증거합니다. 6가지 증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차례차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리아는 요셉과 동거하기 전에 아직 육체 관계를 갖기 전에 아기를 임신하였다는 것입니다. 그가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습니다. 요셉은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약혼녀인 마리아의 임신이 자기와의 관계에서 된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마리아와 조용히 그래서 헤어지려고 생각하는 요셉에게 주님의 천사가 꿈에 나타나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하였음을 증거해 주었습니다. 20절입니다. 다섯 번째, 메시아의 처녀 탄생의 사실은 구약 성경에 이미 예언된 것의 성취였습니다. 잘 아시는 이사야 7장 14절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말씀의 성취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법적 부친인 요셉은 천사의 말대로 그 아내 마리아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어쨌다고요? 동침치 않았다는 것이 처녀인 마리아에게서 성령으로 잉태되셨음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단지 한 훌륭한 유대인이거나 어떤 탁월한 종교적 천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단순히 그분의 사상이나 인격을 본받는 자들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 가면 마음이 편하다, 그래서 교회를 다닌다고만 얘기합니다. 예수에 대해서는 별로 상관이 없는 것처럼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그분을 본받습니다. 그분의 모든 기적들은 그분을 증거하고 있죠. 우리는 그분의 신성에 하나님의 영광을 또한 믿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메시아의 사역의 목표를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21절 한 번 더 볼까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고 분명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을 마리아에게 했나요? 아니죠. 요셉에게 전한 이유는요, 당시에 가부장적인 풍습으로 미루어 볼 때 아들의 이름을 짓는 고난이 남편에게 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름이 특별합니다. 아기의 이름이 예수입니다. 메시아의 사역은 구원 사역입니다. 그분은 죄인들을 구원하는 자, 곧 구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누가요? 예수가요. 그래서 예수를 믿어야 되는 거예요. 구원은 단지 병에서 가난이나 자연재해 등으로부터의 해방, 구원이 아니고요. 죄로부터의 해방이에요. 우리의 죄를 씻길 수가 없어요. 아무리 선행을 하고 죽었다 살아난다 할지라도 우리의 죄를 죄로부터 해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메시아께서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오셨습니다. 예수님 역시 이러한 삶의 목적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5장 32절 말씀 같이 모니터로 봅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예수님이 아셨어요. 예수님의 사역의 목적을 아신 거예요. 또 마태복음 20장 28절 볼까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래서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십자가에서 제물로 죽어주신 것입니다. 성경은 인류의 가장 긴급한 필요가 하나님이 죄의 문제하고요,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진노, 하나님 우리를 볼 때마다 진노 받을 수밖에 없는 그 진노에서 구원받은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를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세 번째, 요셉의 신앙입니다. 요셉에 대해서 특별히 지금 오늘 설교 시간에서는 요셉을 많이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요셉은 경건하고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였습니다. 오늘 오전 예배에서 100세에 낳은 아들, 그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의 제물로 꽁꽁 묶어 불에 태워 바치기가 쉬웠겠습니까? 그런데 요셉 또한 자기의 약혼자가 배가 불러오는 이 약혼자를 평생의 나의 아내로 데려오기가 쉬웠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천사의 지시를 즉시 순종했어요. 생각해 볼게요. 좀 기다려주세요. 이게 아니었습니다. 24절에 보면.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즐거이 자발적으로 순종하는 자가 의로운 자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경건하고 의로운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요셉은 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증거가요, 그는 마리아를 드러내지 않고 동네 방네 소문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했습니다. 요즘에는 없는 말도 지어내는 세상이잖아요. 근데 그렇게 보여지는 것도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끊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마리아를 의심하였을 것이며 또 자신이 받을 억울한 비난이나 벌을 피하기를 원하였을 것이지만 아직 어떤 확실한 단서를 가진 것이 없기 때문에 또 마리아를 위하는 생각에서 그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소리 소문 없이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였을 것입니다. 요셉은 절제심이 있었습니다.
그는 천사의 지시대로 마리아를 데려왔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의 맏아들을 낳기까지, 첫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않았다고 기록합니다. 그는 자기의 육신적 감정과 욕망을 절제하였습니다. 젊은 나이지 않습니까? 그냥 떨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한 집안에서 같이 거주를 할 때 참 힘들었을 것입니다. 자기의 감정과 욕망을 절제하는 것은 높은 덕이에요. 나에게도 다, 우리에겐 다 감정이 있고 욕망이 있잖아요. 의로움을 위해서, 유익을 위해서 절제하는 것만큼 좋은 덕이라는 것, 높은 덕이라는 것, 하이 클래스라는 것을 다시 말씀드립니다. 잠언의 말씀에서 살펴봅니다. 16장 32절 같이 보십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아멘. 우리 감정이 올라오면 노하기 쉽잖아요. 근데 더디해요. 그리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그 견고한 성을 빼앗는 장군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또 갈라디아서 5장 22절로 23절에 보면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나오죠. 그 중에 마지막 열매는 절제입니다. 우리는 마지막까지 절제의 덕을 구하셔야 될 것입니다. 물론 저와 여러분 다 포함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개혁교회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특별하게 계시하던 이전의 방식들이 중단되었다고 믿습니다. 신구약 성경이 하나님의 충족한 충분한 말씀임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성경대로 믿고 성경대로 그냥 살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뜻을 아셨으면 겸손히 순종해야 됩니다. 자신의 생각을 뛰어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된 요셉은 즉각적으로 아내를 데려오고요. 아들을 낳을 때까지 안전하게 오히려 보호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아들을 낳은 후에야 정상적인 부부관계로 돌아갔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각이나 기대와 다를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요셉처럼 반응을 해야 되겠죠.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선물은 임마누엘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다 임마누엘 예수님 믿으시죠? 그러면 가장 최고의 선물을 지금 여러분은 받고 있는 거예요. 그 선물의 가치를 여러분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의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은 결코 사람에게 주어진 적이 없었습니다. 마태는 이 주제를 시작과 끝에 위치시킴으로 마태복음 전체의 큰 틀로 삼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능력을 초월하시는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 삶에 함께 하시며 뭐 하시려고? 우리를 도우십니다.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입으신 까닭에 우리의 고통도 아시고요. 우리의 슬픔도 아시고 또 병든 연약함도 이해하는 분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배신도 당했고요. 아무런 잘못도 없이 침뱉음과 따귀도 맞으신 적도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깊은 슬픔과 통곡 가운데 하나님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한 적이 있다고 히브리서 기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미 임마누엘 예수를 통해 우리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십니다. 즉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천국의 축복을, 하나님이 함께 계신 곳이 천국이잖아요. 그래서 천국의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본문이 증거하는 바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와 같은 인성을 지닌 분이시되 동시에 성령으로 잉태되사 죄와 흠이 없으신 분입니다. 성령은 뭐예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죄와 흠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로 오신 것은 구약의 말씀을 성취하신 일입니다. 처녀가 잉태할 것이라는 말씀도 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겠다는 약속도 이 예수의 탄생을 통해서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보가 아니고요. 팩트, 사건입니다. 사람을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생명의 사건이고 능력입니다. 그 말씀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역사하는 능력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도 아시고 동시에 가장 거룩하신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의 모든 죄를 구속하셨습니다. 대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죄에서 해방을 시킨 것입니다. 이처럼 인성과 신성을 동시에 지니시고 하나님과 인간을 중보하여 구속사역을 이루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다른 이름으로는 우리에게 구원을 받을 만한 이름 예수 외에는 없다고 성경은 못 박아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도 여러분께서는 오늘의 본문을 통해 우리 주님에 대해 보다 분명히 깨달음으로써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동시에 이러한 복음을 흐리는 세상에 어떤 소리에도 결코 흔들림이 없는 믿음의 견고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신 주님. 임마누엘 하시기 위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성령으로 잉태되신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감사하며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 흔들림이 없는 이 믿음을 가지고 창조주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처녀로 잉태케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인 것을 믿고 결코 흔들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때까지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끝까지 믿고 순종함으로 임마누엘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귀한 선물로 주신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귀하게 여기게 하시고 예수님의 내 안에 나의 보배로 아버지 간직하며 늘 힘들지라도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는 주님의 약속을 말씀을 붙잡고 임마누엘 주님이 계시는 천국에 이를 때까지 우리의 믿음이 변함이 없이 절제하며 또 아름다운 덕을 이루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